택시 타면은 멀지 않아요.
어, 중랑이라는 데서 내려야 되고.
음. 다음 주에 또 가면 좋겠다.
그다음에
경연시 저간다고 들었는가 봐. 이제 우리 정심이 언니 큰일 났다.
간에 바람 들었어.
언니 언니 좀 세게 나옵시다. 몇 방.
정심이 언니 이제 큰일 났다.
아니 올 때 계속 따라와야.
응.
맞아.
가을이잖아. 좀 있으면 춥다.
그래. 응.
아니 옆에서 또 받쳐주는 사람이 또.
이 계절이 아깝다 이가. 내가 유감,
쿵짝 쿵짝.
와.
내가 유감스럽다. 이 좋은 계절에 그래.
어.
와.
아, 좀 많이 달려.
장애를 갔어.
어쨌든 뭐 단풍이 이쁘든 안 이쁘든 보니까 좋다.
음, 단풍이 어제보다 낫게 이쁘네.
그죠? 어, 그죠?
할 때 보니까.
어, 좀 낫다.
그냥 처음 올 때는 긴장이 돼서 좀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여기 익숙해서는 예.
어, 보인다. 어, 보인다.
더 이쁘고 있네.
저 위에 저런 것이
그래, 요거가 참 예쁘다 하면서 어제 들었다.
어,
응.
아저씨들 마시나?
주말에 숙박하러 온 거예요.
저, 저, 저.
숙박. 텐트 치러.
아, 텐트.
아, 저, 아니, 저 위에 그거 로프 타고 그거 하네.
오늘 토요일이라고.
뭐
암벽?
안박 안박동 안박 그거 동반 동반하나 암벽 동반 암벽 동반이 말이 안 돼.
공사하시는지, 등반하는 건지 공사하는 건지.
한 다섯 번째 발음이 안.
발음 정확했습니다.
아, 이제 있잖아요. 이거 왜 이러노 진짜.
삼천 원짜리 배추 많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게 정상이다. 그게 너무 똑똑하면 그게 좀 문제가 있지.
그래, 너무 우리 쪽에서 똑똑하면.
삼천 원짜리 배추가 많이 지나가고 있다.
아이고.
저,
직접 뽑으면 이천 원 정도 합니다.
예. 하루 일당 십오만 원 줍니다.
열, 열 포기 해봐야 이만 원밖에 안 되네. 진짜. 배추를 사 짊어지고 갈 걸 그랬네.
이제는 또.
아, 여기, 여기도 배추 없어요.
어머.
없어요.
예.
아, 어제 그게 삼천 원에 팔아 우리 하나 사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천 원짜리. 아, 올해 배추가,
여기도
음,
김장하는 사람들, 농사 짓는 사람들이 바깥에 가서 배추 사와야 돼.
아, 가만히 그게 수지가 안 맞아요.
헐,
전부 다 막 병이 와가지고,
진짜야. 배추 보냈는데 벌써 세 번
양배추 김치 넣어
올해 날씨 탓인가?
간다. 그
예.
양배추
사람이
맛있다 해서 사람들
해물서 어,
아, 내가 빨리 보냈네.
담은 사람.
자기야 나 맛있더라.
친구는 보름 넘게
내가
음,
기다려갖고 다이렉트로 바로 전화해갖고
송시도 없는데 요번에 담아봤는데 어
맛있다 해서 양배추.
내가 삼십 일 날 가야 돼,
담아갖고
예.
가야 받아야 된다더만 알았다더만.
그랬더만 담아가 한 통 보냈더만 우리 옆집에는
어, 어, 오늘 도착한다고.
음,
이거 익혀 먹어야 되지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겠네.
오늘, 오늘 도착한다고 냉장고 안에 이어놔야 돼.
않나 하는 거라. 담아갖고 바로 무치면서 쌀쌀하고
음.
빨리 왔네. 그래도 다행이네.
달짝한 맛이.
그래. 안 와가지고 조마조마하는 것보다.
아니, 여뿐 아니고 김치가 나- 요즘 주문해도 안 온다더니 바로 연락했더니 바로 왔네.
동영상 올리세요. 거가게.
야, 이 엄청 동영상 길다.
자본을 많이 이어갖고 저기
저는 저 열정. 어머, 아, 그지.
아, 진짜 예쁘네.
이 나이도 아름답게 단풍이 들라 있다.
계곡하고.
아, 진짜.
어떻게 살았냐 따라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단풍 색깔이 자기 이제 내면에만 있겠지, 그치?
맞아요. 음, 그죠?
그게 이제 드러날 수 있게 그거 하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아름답게 들기를 우리가
맞아요.
어, 그래야
맞아요.
좀 더 아름답게 들기를 노력해야지.
노력해야죠. 그죠?
야, 길이 좋아 놓으니까 너무.